바꿨지만 신게.
아 고마셨구나.
아,
예. 아.
예, 그 작년 연말까지 이제 전부 교체하고
음. 네.
예,
올 어떤 12월 작년 12월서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올해 6월 달까지 수확 계신지
어.
예.
예예.
아보다 훨씬 좋았어요.
아 좋아요. 아 다행입니다.
아,
예. 아.
예, 예,
32년 동안 국화를 과감하게, 예,
음.
예, 예,
이 개량을 했는데 훨씬 나아가시.
예, 예, 예.
아. 그러니까 요즘 트렌드를 빨리 읽으셨으다게.
검은 거 당황하심.
어. 아니 저희도 사실 꽃 사러 가면 요즘에 그 뭐 예전에는 이제 뭐 장미면 장미, 후리지아면 후리지아 이런 식으로 뭐 그런 꽃들을 주로 샀는데 요즘은 그냥 이제 이름 모를 그 야 야리야리한
예, 예. 정식 집가근에 정식 만 원짜리 옌함이 비싸된 하지만은 밥 먹은 왕 후식으로 저 커피 만 원짜리는 아무나 등등댕겸 수갱게 그렇게 생각하면
네. 아.
아,
돼요.
아 그러니까.
예.
아, 세-
젊은 아이들은 아무리 비싸도 자기한테 이게 괜찮겠다 싶으면은 과감하게 투자하는 걸 나도 느껴가지고
아. 그러니까. 어. 잘
예.
아닌 게 아니라 시장 예 시장도 간분한 건견의십니다.
생각하셨수다. 어. 우리도 만약에 그 이제 요즘에 꽃바구니나 꽃다발 이렇게 선물 받으면 예전에는 이제 그 뭐 장미라든가 아까 말씀하신 뭐 여러 가지 그 어 백합 뭐 이런 꽃들이 주로 들어가는데 요즘은 그렇지 않잖아요.
예, 예, 백합 같은 거, 예,
이 꽃다발 자체에 그 들어가는 그 구성이 굉장히 예전하고는 달라져 보니까 그걸 빨리 읽으신 거 아닐 거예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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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어.
그러면 예, 좀,
어 잘하셨네.
예,
예, 좀 현실적으로 돌아와서 요게 예를 들어가 뭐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뭐 장미나 백합 이런 거 뭐 안개꽃 섞어가지고 오늘 5만 원짜리 꽃다발 하나 만든다면 예, 지금 그 품종 개량한 그 들꽃 위주의 그것을 한 다발 만들면 얼마 나옵니까?
예, 예.
가격은 비슷해 맞습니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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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양에 따라 틀리지만 일반 만들었을 때 어, 똑같은 단으로 계산했을 때는
예,
음.
거의 두 배에서 세 배 차이 나지 않을까 맛이 훨씬 비싸죠 맛이.
더 비싸 마심.
예.
어.